여러분, 여기는 제가 만들고 제작해서 약 120여 점의 그 목검을, 진짜 같은 목검을, 세계 목검을 진짜 전시하고 있는 곳입니다. 진짜 같죠? 내 손에서 이 나무에 생명을 불어넣어서 임시 제작해 놓은 세계 명검들입니다. 이 뒤에 보시면 이순신 현충사에 지금 있는 이순신 장군 검도 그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 목검을 이제 하게 된 이유는 그 나무에 생명을 넣어서 한번 세계 검을 한번 깎아보자 해서 이렇게 제작을 하게 된 거고요. 여기에 보면은 전체적인 뭐 방패서부터 성지를 지키는 이런 이제 기사단 검까지 전체 여기에 전시되어 있습니다. 여기에는 이제 진검도 있고요. 진짜도 있고 가짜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 취미 삼아 하다 보니까 이 많은 검들을 제작을 하게 됐는데요. 어떻습니까? 여기가 제가 개인 전시하고 있는 세계 목검 전시장입니다.